아.
이게
타구 오케이! 오케이!
이게 잡았습니다.
타구 일루수 김태균 잡아서 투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자, 우리 솔직히 자존심 좀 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좋은 교육 시켜갖고 보냅시다.
좋습니다.
어? 자, 이길 수 있죠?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서산이글스 제이 구장에서 펼쳐지는 백투더그라운드와 천안 북일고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라인업 발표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이대영, 이 번 타자 좌익수 양준혁, 그리고 클린업 트리오의 유격수 윤성민, 일루수 김태균, 삼루수 마해영, 그리고 육 번의 지명타자 최준석, 칠 번 타자 캐쳐 현재윤, 팔 번 타자 이루수 박종호, 구 번 타자 우익수 윤현민 선수고요. 오늘의 선발 투수는 니퍼트 선수가 등판하겠습니다.
자, 선발은 역시 뭐 니퍼트입니다. 니퍼트가 지난번에 뭐 공이 좋았어요.
아, 엄청 좋았어요.
네, 니퍼트는 사실 이름만 들어도 사실 선수한테는 위압감이 있을 겁니다.
오, 야, 니퍼, 니퍼트 볼 좋네.
백삼십까지 나오더라고요.
야, 키가 잘 던진다, 야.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뭐 투수는 좀 걱정을 안 해요. 근데 사실 이제 수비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대주냐.
예, 예.
특히 이제 마해영, 양준혁, 뭐.
어, 좋다.
선배님 너무 뒤 아닙니까?
나는 뒤에 게 안 되니까 뒤에 있는 거야. 니는 이게 되니까 거기 있어. 야, 여기 여기 네가 다 잡아라.
네.
자중간.
자, 이제 천안북일고등학교 일 번 타자 김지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김지환 선수가 특히 이게 주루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라.
그렇습니다. 역시 리드오프로 출전을 하고 뭐 체구만 봐도 굉장히 잘 뛰게 생겼죠.
헤이!
자, 경기 시작합니다.
가자, 지환이!
헤이!
초구. 초구 바깥쪽 빠진 볼입니다.
헤이!
야야야야야, 초구부터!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마해영 형님, 이거 왜 하냐고 지금.
계속해, 계속, 계속.
초구 바깥쪽 빠진 볼입니다. 아, 공 좋네요.
야, 나이스 샷! 제발!
이렇게!
아, 먹힌 타구 유격수 정면. 아, 박정호!
아,
정면. 아, 박정호!
펌블, 펌블.
아, 험블이 나옵니다.
아, 이거 박정호 선수가 이런 실수는 안 하는 선수인데요.
근데 사실은 저는 사실 아까 본인 이제 뱉어놓은 말이 있는데 사실 지금 뭐 학부형하고 이제 사실 지금 저 선수를 보고 있는데 조금은 좀 아쉬운 그런 장면입니다만 근데 좀 타구는 좀 까다로웠어요.
네네.
네,
까다로운 타구였습니다.
백상호가 <laughs> 앞으로 들어와서 노바운드로 잡아야지.
아, 이번에 네. 노바운드 잡았어야 되나?
아, 그냥 그 까리했어요.
아, 저는 진짜 저희 선수들한테 수비만큼은 자신 있다. 이렇게 항상 자부해왔고, 하지만 첫 타구가 저한테 왔어요. 약간 망설였는데 그걸 놓침으로써 계속 애들이 생각나가지고 아, 아 애들한테 미안하다. 아, 애들이 이거 보면 안 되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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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자, 이번 타자 김종우 선수.
왼손입니다, 왼손.
종우 형 가요, 종우 형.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
아, 뭐니?
볼은 안 빨라도 회전력이 좋기 때문에 쭉 온다고. 타이밍을 좀 앞에다 둬야 돼.
뛰어, 뛰어, 뛰어.
나이스 볼!
스틸, 스틸. 우진이 좋아, 우진이. 우진이 좋아, 우진이.
아, 태균이 좋다, 오늘 태균이. 날렵하다.
견제 좋다, 견제 좋아. 잘한다.
김태균 뭐 그래도 몸 놀림이 괜찮아요.
네.
사실 뭐 지난번 삼 루 때는 정말로 선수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정말.
몸동작이 좀
네, 심각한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그래도 뭐 일루는 뭐 본인 주 포지션이니까.
네네. 아, 김지한 선수가 리드 폭이 크네요.
네!
아, 바로 스타트 끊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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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바운드볼 들어오면서 이 루에 스톱 들어갑니다.
이게 전술적으로 아예 이런 발야구를 좀 시, 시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작전 좋네요. 초구에 바로 뛰네요.
아니, 그리고 뭐 봐주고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좀 눌러놓고 그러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풀어주겠다는 얘기인 건지 어쨌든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상구 감독이 아주 마음을 독하게 먹었군요.
김종우 선수가 여기서 뭐 하나 보여주면 초반부터 일 회부터 흔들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장 이 루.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떨어지는 볼.
합니다.
김지한 선수의 움직임만으로 지금 술렁술렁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타자와의 승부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바깥쪽 높게 들어오면서 볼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it's okay.
테이블 세터가 지금 제대로 밥상을 차려줬거든요.
야.
이어지는 삼 번 유격수 김민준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저기 오늘 조금 음, 녹화가 좀 일찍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만.
이게
아니 지금 저 무사 일, 이루예요. 예.
이게 아까 그 십 점 얘기가 그냥 과언이 아니었던 느낌이라서요.
자, 초구 번트. 아, 지금 파울.
에이, 삼 번, 삼 번, 에이.
아니 지금 삼 번인데 강공을 하지 않고 이제 번트를 내겠다는 얘기는 어쨌든 이제 선취점을 내겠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일, 이, 삼 번이 다 이런 시도기 때문에 지금 니퍼트 선수 입장에서도 어, 이건 어떤 느낌인지 분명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자, 지금은 한가운데 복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어, 이제 안타 맞으니까, 어? 포볼 나가고 하니까. 어. 패턴이 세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스윙 삼진.
Keep going, keep going, let's go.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더블 가자.
괜찮아, 민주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니퍼트 괜찮아요. 아, 살아나네.
자, 첫 번째 삼진을 만들어냅니다.
역시 믿을 거는 니퍼트밖에 없어요. 예.
자, 빽 투 더 그라운드 공식 경기의 첫 번째 공식 탈삼진은 바로 니퍼트 선수의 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역시 니서방밖에 없네.
그렇습니다.
예.
어서. 얘 좀 친다, 임마. 이거 랭킹 일 위다 얘가.
자, 그리고 문현빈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지금 봉황대에서 팔 강 경기까지만으로도 모든 기록을 다 얻었던 그런 선수입니다.
네네네. 아, 초고교급 선수입니다. 예.
네.
현빈이 형 가자, 현빈이 형! 현빈이 형 가자! 낮게 말아, 낮게.
태훈이 형 갑니다.
음, 좋다.
좋다,
예, 그렇지, 그렇지.
초구 몸쪽 스트라이크.
좋다, 나이스 볼.
만만하지 않다, 만만하지 않아.
좋아, 좋아. 네, 나이스 볼. 네, 나이스 볼.
니퍼트가 공이 좋은데 생각보다. 예.
지금 체인지업이다, 그지? 체인지업. 저런 체인지업 처음 보지.
저보다 훨씬 좋네.
What a pitch! Attaboy!
풀렸어, 풀렸어, 이제.
아, 삼 구 바깥쪽 떨어집니다. 높은 볼 들어옵니다. 아. 높은 볼 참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모든 카운트가 또 꽉 찹니다.
아, 이렇게 공 많이 쓰는 것도 좀 아, 아깝긴 아까운데요.
불리한 상황이죠.
네.
오!
잘 본다.
야, two three 아니야? Two three?
풀카운트에서
아, 한번 푸네요.
자, 풀카운트 육 구 맞는 문현빈.
아, 달렸어, 달렸어.
육 그리고 자, 풀카운트 육 구 맞는 문현빈.
아, 달렸어, 달렸어.
육 구 끌어당긴 타구 일 루! 일 루!
빠집니다.
빠져나갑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 그래, 그래, 그래.
들어왔고요. 삼 루까지 갑니다.
예.
아, 좋아, 좋아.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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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아.
이상하게 태균이 쪽으로 공이 자주 가네.
아, 역시 묵직하네요.
역시 사 번 타자입니다. 선취점 만들어내는 천안 북일고등학교.
아, 그래요. 사실 뭐 김태균이 뭐 슬라이딩을 했었습니다만, 예, 좀 아쉽네요.
이제 지명타자 가예찬 선수가 등장합니다.
음흠. 가예찬.
자, 준비합니다.
자, 타석에 가예찬.
오, 이 루!
자, 볼 이 루 갑니다. 이 루 세이브입니다. 자, 볼 이 루 갑니다.
이 루!
이 루 세이브입니다. 이 루 안착.
아, 근데 현재는 송구는 좋았는데 스피드가 확실히.
네.
예. 야, 근데 내가 보니까 우리 저기 이상훈 감독이 아주 초반에 점수 낼 수 있을 때 아주 뭐 호되게 몰아붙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인전사 좀 봐주지 않네. 예.
내 앞에! 성민 앞에!
재현이 또 화났다. 화났어.
누구?
재현이 화났어요, 지금.
낮은 공을 올립니다. 그리고
쪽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으로 떨어뜨리군요.
이 루 주자 맞아 삼 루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북일고로 넘어갑니다.
삼 대 영이네요. 아.
점수 삼 대 영 확실하게 선취점 가져가는 천안 북일고등학교.
이야, 이 충격이다, 충격이야. 저 좋은 볼이 삼 점 실점을 일 회부터. 예? 좀 충격인데요. 더 화나는 건 지금 차일목이 마스크 안으로 웃고 있다는 게 되게 열받아요, 저는요.
차일목 웃지 마.
차일목.
아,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잘했다. 잘했어. 어, 진짜? 오. 나이스 배팅.
자, 이어서 육 번 타자 이승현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아, 유격수 키 넘어갑니다.
아,
일루 주자 이루 돌아 이루에서 멈춥니다.
이건 제대로 맞았어요. 예, 요거는 저 제대로 밀어쳤어요.
네네. 또다시 안타가 되는군요.
예.
자, 지금 아웃카운트가 하나 올라간 상황이죠, 지금.
네.
완화를 지금? 예.
예.
일회만 던지면 못 던질 것 같은데.
지금
예, 지금 열아홉 개 던졌습니다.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니퍼트.
자, 이어서 이제 홍준서 선수, 칠 번 홍준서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타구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 잡았습니다.
타구 일루수 김태균 잡아서 투수에서 더
잡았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웃입니다.
예. 아, 김태균 오늘 해내네.
아, 투아웃.
아,
그렇습니다.
이거 섬찟했거든요.
저는, 저는 빠질 줄 알았어요.
네네.
아.
와!
와. Nice play, nice play.
태균이 형!
태균이 형, 나이스 플레이.
태균 잘했다!
평범한 땅볼인데.
태균!
김태균의 좋은 수비로 한 아웃카운트 하나를 다시 올립니다.
자, 투아웃에 이, 삼 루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삼 대 영인데 여기서 그냥 점수만 좀 끊어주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은 그런
네.
그렇습니다.
상황인데요.
팔 번 타자 임정욱 선수.
예, 이거.
아, 여기서 끊으면 돼. 여기서 끊으면 돼.
예, 나이스!
니퍼트 지금 진심이야. 내가 볼 때는 어. 니퍼트 진- 진심이에요, 지금. 예.
되게 되게 심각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지금 심각해요, 지금.
야, 얘 잡아야 된다.
여기서까지 허용하게 된다면 백투그라운드 전반적인 흐름을 전혀 못 잡은 채 이닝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니퍼트. 니퍼트의 공은?
지켜보면 삼진!
이걸 마무리했습니다.
아, 니퍼트 역시.
니퍼트!
아, 지금 너무 좋은 공 던졌네요.
역시 니서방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회 초 석점을 내줬습니다만은 삼진 두 개를 곁들이면서 팔 번 타자에서 이닝을 끝냈습니다.
Nice. It's okay, it's okay. Good pitching.
죄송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Sorry, sorry. 아, 괜찮아요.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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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orry.
양준혁은 너무 늦게 들어오네요. 예.
날도 추워서 지금 사실 좀 오래 서 있었거든요.
어, 예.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나요?
아, 근데 석, 예.